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산골짜기에서 시작된 조그마한 옹달샘이 흐르고 흘러 풀과 나무에게 생명을 주고 좀 더 낮은 곳으로 흘러 우리가 먹는 곡식과 과일들에게 영양을 주고 생명을 주지만 그 물이 마르지 아니하고 점점 더 풍성한 물이 되어 시냇물이 되고 강물이 되고 마침내 바다가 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생명의 샘물을 마신 우리들입니다. 우리도 조그만 옹달샘이 되어서 낮은 마음으로 또한 겸손한 마음으로 목마르고 지친 세상 영혼들에게 생명의 물을 나누어 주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많이 풍요로워지고 살기가 좋아졌다고 하나 그러나 아직까지 양식 걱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한 이 추운 겨울에 따뜻한 방을 그리워하고 추위에 떠는 우리의 이웃들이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이 주시는 영생의 샘물을 마셨다면 저들에게 생명을 주고 사랑을 주고 희망을 주는 작은 옹달샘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옹달샘들이 모인 곳이 바로 교회인 줄 믿사오니 큰 강물 같은 우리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사랑과 희망과 생명을 줄 수 있는 우리나라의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은 우리 교회에서 추수감사절로 주님께 예배드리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풍성한 양식이 어디서 왔겠습니까? 주님께서 비를 주시고 태양빛을 주시고 이렇게 풍성한 수확의 기쁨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머리 숙인 우리가 주님께서 주시는 영생의 샘물을 다시 한번 마시고 성령의 단비를 흠뻑 맞고 주님이 주시는 사랑을 듬뿍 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힘들고 지친 세상 영혼들에게 생명을 주고 사랑을 주는 옹달샘과 같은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옹달샘이 마르지 않는 것처럼 주님께 받은 사랑과 주님께 받은 성령의 충만함이 마르지 아니하고 식지 아니하면서 오히려 점점 더 풍성해져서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베풀어지고 나누어지게 하심으로 풍성한 영혼의 수확을 거둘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풍성한 가을 영혼의 풍성한 수확이 반드시 우리 교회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는 나라를 위해 기도합니다. 이제 차기 대통령 후보들이 선출이 되고 각 당에서는 자신들의 후보가 당선되게 하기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사람이 대통령이 선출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국민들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게 하시고 인격적으로 또는 사람 됨됨이가 된 사람이 대통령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서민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서민들의 평안하게 살아가도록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봉사하시는 예배위원들과 소리 없이 봉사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주님께서 주신 풍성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가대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드리는 향기로운 찬양이 되게 하기 위해서 지휘자와 성가대원들이 열심히 연습을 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다 아실 줄 믿습니다. 그들이 연습을 하는 동안 피곤치 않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찬양 드릴 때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한 마음으로 함께 찬양 드리는 귀한 찬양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실 목사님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기도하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시고 목자가 양떼를 보살피듯이 우리들을 보살피시고 수고하실 때에 피곤치 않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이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이 식지 않게 하시고 사랑이 식지 않도록 주님께서 꼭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배 처음 시간이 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